에이아이 드라마 오디오북.
엄마, 오늘 우리 리조트 가는 거야. 신난다.
그래, 하영아. 오늘 리조트 가서 썰매도 타고 스키도 타고 재밌게 놀다 오자.
가을아, 나는 보드 탈 건데. 스노우보드.
어느 늦은 날 준상이네 가족은 심야 스키를 타기 위해 밤늦게 강원도 평창의 한 스키장으로 향한다.
이거 이 길이 맞나?
여보, 너무 어둡다. 상라이트 켜고 가요.
엄마, 아직 멀었어. 나 시야 마려운데. 으.
갑자기 덜컹 소리와 함께 차가 멈춘다. 무언가에 걸린 모양이다.
시동이 꺼졌네. 뭐에 걸렸나 봐. 가을아, 내려서 좀 봐줘.
이렇게 어두운데 지금 나보고 가라고? 아, 싫어. 여보가 가면 되잖아. 무서워.
아니, 난 차 시동 걸라고 했지.
하, 알았어.
가을은 준상의 말을 듣기 싫었지만 지금 이 상황이 더 싫었기에 어쩔 수 없이 차문을 열고 나간다.
자기야, 뭐가 좀 있어. 대답 좀 해봐. 가을아, 가을아, 대답 좀 해봐.
엄마 갑자기 없어졌어.
가을이 차문을 열고 나간 후 들리는 건 부엉이 울음소리와 산새들 소리뿐이다.
가을아, 당신 뭐야? 가을이 어디 갔어? 가을이 어디 갔냐고.
산기슭에서 어떤 남자와 준상이가 대치한다. 하지만 이내 준상이 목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하영이는 너무 무서워 말을 하지 못한다.
으, 오늘은 수확이 꽤나 좋구먼.
산기슭은 다시 부엉이 울음소리로 가득했다. 이 마을은 옛날에 인심 좋고 정 많고 활발한 시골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사람들은 도시를 향해 떠나고 몇 가구 안 사는 조용한 동네가 되었다. 마을 근처에 리조트가 들어온다는 소문 때문에 사람들은 서로 싸우기 시작했다. 보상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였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죽이는 상황까지 갔으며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자가 바로 이 남자인 것이다. 남자는 이후로 길을 잃은 여행객들을 해치기 시작하였으며 여행객들은 아직까지 실종 상태라고 한다.